거의 우리 어린이부의 겸임 목사님, 우리 윤성희 목사님을 모셨거든요. 우리 오늘은 우리 너무 감사하다고 큰 박수로 그냥 모셨으면 좋겠어. 우리 준비됐어요?
안녕하세요. 필그림교회 어린이부 겸임 목사 물고기라고 해요. 물고기 소장이니까 나중에 물고기 만나면 물고기 안녕 이러고 인사해줬으면 좋겠어요. 제가 잠깐 기도하고 시작할게요. 내 양들은 내 목소리를 알아듣는다. 나는 내 양들을 알고 내 양들은 나를 따른다. 나는 그들에게 영생을 줄 것이다. 그들은 영원토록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아무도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는 없을 것이다. 하나님, 우리가 비록 넘어지고 흔들리고 이 세상 가운데 이리저리 기웃기웃거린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길을 열게 하여 주십시오. 당신은 나의 노래이십니다. 저들의 새 노래가 되십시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제가 우리 지금 필그림교회 어린이부 스피릿을 알라고 저저번 주하고 저번 주 우리 권미림 도사님 설교를 제가 조금 들어봤어요. 저번 주하고 저저번 주 설교 기억나시는 분? 누나 저기 있어요? 상품 있어요? 우리 누나한테 내가 빼빼로 10개만 사오세요 얘기했거든요. 근데 우리 누나가 뭐라는 줄 아세요? 아, 10개 갖고 되겠어요? 우리 누나가 통이 굉장히 커요. 고급 인력이에요. 노래 잘하는 언니인데 제가 빼빼로 전달자 헤르메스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창세기 12장 제 본문으로 들어가 볼게요. 시작. 아브라함한테 왜 떠나서 나오라고 이야기를 할까요?
왜냐하면 제대로 사물이요. 그러니까 너는 집과 친척과 부모를 떠나서 그곳에서 나오래요.
그러니까 왜? 그러니까 왜?
왜냐하면 약속의 땅으로 가야.
와, 설교 끝났어요. 계시록 4장 10절에 내 왕관을 벗어서 누구의 발 앞에 내놓는다고 우리가 저번에 강의했죠? 주님의 발 앞에. 그게 천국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천국은 주님의 통치 아래에 있는 거고, 지옥은 누구의 통치 아래에 있는 걸까요? 그러면 사탄의 통치 아래에 있는 그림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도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할 거는 뭐냐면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부분인데, 우주를 다스리는 하나님, 지구를 보호하는 하나님, 7일간 창조사역을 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창세기 12장을 가지고 마무리를 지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저번에 뭐 봤어요? 요거 봤죠? 저 빨간 게 뭐라 그랬어요? 태양이죠. 이게 은하 단위나 은해군의 관점에서 봤을 때 태양계가 뭐 하고 있다? 어디론가 향해 가고 있다. 이 얘기를 제가 필그림 교회 가갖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아이가 손들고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저거는 빨리 돌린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왜 이렇게 빨리 이렇게 우리가 돌아가는데도 어지럽지 않을까요? 이런 질문을 했는데 저거는 빨리 돌리는 거잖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제가 그날 우리 그 어린이하고 싸울 뻔했어. 너 자전 속도가 몇 킬로인 줄 알아? 이럴 뻔했는데 성령님이 싸우지 말라고. 싸우지 말라고 하셔서 안 싸웠어요. 태양에서 빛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밝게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태양에서 좋은 빛도 나오고 어떤 빛도 나올 거야? 별로 안 좋은 빛도 나와. 그래서 하나님이 지구에다가 보호막을 만들어줬어요. 요렇게. 그래서 보호해주고 계시죠? 오, 자기장. 우와, 멋있다. 자기장도 알아?
배웠는데 저 보호막에 조금이라도 구멍이 나면은 우리 지구는 엄청 뜨거워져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여러분이 기도하면서 하나님 왜 저는 보호를 해주지 않으세요? 이런 기도할 때 있어요? 있죠? 근데 이미 여러분은 어떤 다른 의미에서 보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뭐 하고 계신 거야? 보호하고 계신 거예요. 이렇게 보호를 하고 계시죠? 근데 하나님이 가끔 가다가 여기 보호하는 곳으로부터 밖에 보호받지 못한 곳으로 끌어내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왜 그럴까? 오늘 그 얘기하려고 왔어. 그러니까 이따가 순모임 할 때 지파 모임인가? 햇빛 모임? 달빛 모임? 무슨 무슨 모임이야? 그 모임 할 때 왜 하나님이 보호는 해주실 수 있는 능력이 있는데 우리를 광야 가운데로 끌어내리시는지에 대해서 한번 토론을 해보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선물을 여러분들에게 주기 위해서 7일 창조가 어떤 거냐라고 물어보고, 창조 구조는 굉장히 조밀하고 성령님께서 세밀하게 기록을 해놨는데 이건 나중에 여러분이 어른 돼 갖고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7일 창조잖아요. 이 7일 창조를 문자 그대로 언제 어떻게 만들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고대 시대나 지금이나 우리가 이 우주를 이해하는 관점이 똑같았을까?
아니요.
똑같지는 않았겠죠. 그래서 지금 이 7일 창조는 그때 당시의 과학과 그때 당시의 상식으로 이해를 하고 있는 거겠죠. 그래서 하나님이 아직 창조도 안 했는데 혼돈의 물이 이미 존재해. 그 물을 어떻게 하셨어? 윗물과 아랫물로 나눠서 뭘 잡아가? 질서라는 거를 잡아가시죠. 그래서 첫째 날은 뭘 만들으셨어? 빛과 어둠을 나누셨다. 둘째 날은 위의 물과 아래 물로 나누셨다. 셋째 날은 땅과 바다 아래쪽을 만드셨다. 넷째 날은 자, 채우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 하늘을 채우기 시작하고, 다섯째 날은 하늘과 바다의 생물 채우시고, 여섯째 날은 그렇죠. 땅의 생물을 채우고 마지막에 인간을 만듦으로써 6일째까지 만든 모든 것을 뭐하라? 통치해라 라는 통치의 명령을 주시는 거죠. 그리고 나서 7일째 하나님이 쉬셨다. 그래서 무질서에서 질서로 바꿔가는 이 그림을 그리고 있단 말이에요. 고대시대, 그러니까 성경에는요, 우리는 생각을 어디로 해?
근데 성경에는 생각을 어디로 하라 그러냐면 콩팥으로 해라 이래. 심장으로 생각해라 이런단 말이야. 마음속에 가장 깊은 곳이 어디라고 생각했을까? 콩팥 혹은 창자라고 생각했어요. 그걸 지금 의역해서 개역판에서는 잘 안 보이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콩팥에는 하나님의 생각을 심어놨을 거야 이러면서 콩팥을 막 연구하는 사람이 있을까? 없겠죠. 아, 그때 당시는 그게 과학이었고 상식이었구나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야. 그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여기서 뭘 명하고 계시냐면, 첫째 날이 언제예요? 일요일이죠. 일요일은 무슨 날이에요? 태양의 날, 주님의 날이라고 우리가 부르는데 세상에선 뭐라고 불러요? 태양의 날. 월요일은 누구의 날? 달의 날. 토요일은 누구의 날? 세턴. 그렇죠. 땅의 신의 날이라고 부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다시 재정립을 해주시는 거야. 일요일은 태양의 날이 아니라 어떤 날이야? 첫째 날이야 라고 해서 일곱째 날까지 의미 부여를 해요. 그래서 일요일 부르지 않고 첫째 날, 둘째 날이라고 부르는 민족이 있어. 그게 누굴까요? 이스라엘이에요. 그리고 또 있어요. 누굴까요? 이슬람교예요. 그리고 엄밀히 보면 우리가 성경을 따라가기 때문에 기독교인도 신의 날로 부르지 않고 첫째 날이라고 따라 불러야 되잖아. 그죠? 근데 우리는 지금 알고 있죠. 저 별들이 신이 아니라는 거를. 일요일, 화요일 이렇게 불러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고대 시대 유대인의 저자가 이 기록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 그 날들은 신들의 날이 아니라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래서 고대 시대는 가장 처음에 없는 것, 무에서 빵 터져서 빅뱅이 터져서 지금도 우주가 팽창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을까? 그러진 않았겠죠. 메소포타미아도 마찬가지고 이집트도 마찬가지고 생명이 어디서부터 난다고 생각했을까? 물에서부터 난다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그 강가 주변으로 인류와 문명이 발달을 하거든요. 그 많은 물 가운데서 생명이 잉태됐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공허하고 혼돈 가운데서 물들이 서로 나뉘고 기능과 질서가 잡혀져 가는 것이다 라는 것을 설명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세상의 모든 신들이 다 드러나거든요. 다 나오거든요. 그런 모든 신들은 신이 아니고 뭐다? 피조물이고 하나님이 세상을 뭐 하셨다? 창조하셨다. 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22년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우주 세계관은 5개의 바다와 6개의 땅, 그리고 둥근 지구, 태양계, 은하, 지금도 유니버스, 우주는 뭐 하고 있다? 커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잖아요. 고대 근동의 우주 세계관도 똑같이 생각하고 있었을까?
아니요.
그러진 않았겠죠. 하늘에는 하나님이 계시고 땅에는 인간이 살고 땅 밑에는 누구? 죽은 자들이 사는 곳. 그리고 하늘은요, 요렇게 그 유리처럼 요렇게 돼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유리가 열려서 그 위에 있는 물들이 떨어져서 비가 내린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고대는 다 우리가 생각하는 법칙들 있죠. 그 법칙들이 다 신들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보세요. 이게 뭐예요? 이집트에서 발굴된 거예요. 이게 뭐죠?
사슴? 그렇죠. 황소예요. 출애굽기 32장에 이집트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섬기는 하나님이 안 내려오니까 우리 딴신 만들자 이래놓고 딴신을 만들었거든요. 근데 누구 만들었어? 송아지. 이 송아지 어디서 배운 걸까? 그죠? 이집트에서 배웠겠죠. 이집트 만드는 걸로 끝난 게 아니라 예배 드린 다음에 먹고 마시고 뛰놀았거든요. 이거 어디서 배웠을까? 그렇죠. 이집트. 이스라엘은 하늘에서 뚝 떨어진 민족이 아니에요. 어느 나라와 함께 돌아다니면서 그 나라의 지식과 상식들을 공유받았겠죠. 그거를 우리가 이해해야 돼요. 힘이라고도 했고 다산이라고 했고 어머니라고 했고 막 신들이 계속 이름도 바뀌고 여자가 됐다 남자가 됐다 막 바뀌거든요. 이것도 뭐예요? 황소죠. 황소 밑에 누가 있어요? 바로가 있죠. 그래서 황소가 바로를 보호한다고 믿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송아지를 만들었냐면 이 송아지가 나를 애굽에서 구원하여 낸 뭐다? 신이다. 힘 있는 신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황소 막 여러 마리도 섬기고 그랬었어요. 이집트의 세계관이에요. 하늘신 땅신 있어갖고 하늘신이 이러고서 엎드려 뻗쳐갖고 뭐 하고 있다는 거야? 지금 하늘을 받치고 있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 밑에 있는 땅신은 밑에 이렇게 엎드려갖고 땅을 지탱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 요거 보이시죠? 하늘 땅들이 이렇게 보이시잖아요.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여기 깊음이 뭔지 아시는 분? 심해라는 뜻이에요. 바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신이 어디 위에서 운행하고 계셔? 이미 수면 위에서 운행하고 계시잖아요. 요게 디폴트 값이었어요. 그때 당시. 그래서 여기서 하나님이 윗물과 아랫물을 나눠 질서를 잡아가시며 창조하시는 그림을 그립니다. 그때 당시에 통용되었던 상식을 갖고 와서 그들은 신이 아니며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이니까 너희가 그 피조물을 뭐 하라? 다스려라. 그게 창세기 1장의 내용이에요. 이건 여러분 대학생 되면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혼돈의 물로부터 신들에 의해서 전쟁을 하든 뭐 해갖고 신들 이렇게 잡아 쪼개갖고 반은 윗물 만들고 반은 아랫물 만들고 뭐 태양 만들고 눈 뽑아서 태양 만들고, 고대 근동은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그걸 우리가 말도 안 되는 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 그때 당시에 뭐였다 그게? 과학이었어요. 우리는 나무에서 사과가 뚝 떨어지잖아. 그럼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 아, 중력이 그거를 끌어당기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고대 당시에서는 사과가 똑 떨어지면 사과신이 우리한테 사과를 주려고 어떻게 했다? 똑 잘라갖고 우리한테 줬다고 믿었단 말이에요. 그런 관점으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아담 얘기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아담 얘기는 다음에 이야기를 하도록 할게요. 하와가 있었죠. 먹지 말라는 거 먹었어요. 전도사님이 하지 말라는 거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자, 이제 이야기를 마무리를 지을게요. 필그림 교회 가고 강의를 하는데 시간을 못 맞춰서 한 40분 정도를 했어요. 40분 정도를 하고 나서 이제 끝난 다음에 우리 저기 간사님한테, 간사님 내가 너무 오래 했지. 아, 미안해. 그리고 내용도 너무 어려웠지. 그러니까 다음부터는 나 초빙하지 말아줘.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간사가 오더니 헐레벌떡 오더니 이러는 거야. 우리가 다음에는요, 날을 잡고 사경회를 하시죠. 그래서 제가 뭘 생각했냐면, 우리 전도사님이, 우리 다람쥐 전도사님이 저를 초빙한 이유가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가 아니고 자신의 그 지식의 욕망을 채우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어떤 그런 음모론을 한번 제시를 해봅니다. 자, 보세요.
정말이에요? 정말이에요?
자, 여기 어디예요? 여기가 어디예요? 유럽. 여기가 어디예요? 이집트 있는데 아프리카라고 불리죠. 그리고 여기가 어디예요? 메소포타미아라고 불리우는 중동이라는 곳이죠. 그죠? 그래서 여기 확대한 거예요, 이게. 사람은 있잖아요. 살 때 어디 옆에서 살았을까? 그렇죠. 왜냐하면 내가 물을 먹어야 살잖아. 그죠? 그리고 물로서 농업을 지어야 뭘 얻을 수 있어? 그래서 이 메소포타미아라고 적힌 이 문명이 굉장히 많이 발달을 했어요. 문명은, 공동체는 어디 옆에서 발달을 했어요? 원류 옆에 지류에서 발달을 하기 시작했어요. 키시, 라기시, 우르크, 우르 이런 동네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단 말이에요. 물 옆에서 공동체가 만들어져. 그러면 내가 물을 먹고 농사를 해갖고 잉여 생산물, 그게 뭐냐면 재고, 쌀 재고가 남어. 그러면 나는 의식주가 해결이 되죠. 그럼 그 다음은 뭐랄까? 그때 당시는 서로 칼로 찔러갖고 뺏고 이런 시대였단 말이야. 그러니까 내 안전을 보장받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뭐 했어? 지금 여기 보면 뭐가 있어요? 이렇게 주위에. 성벽이 있죠? 이 성벽은 곧 뭐야? 그 사람들의 안전을 보장받는 거였단 말이야. 고대시대 BC 3000년에서 2000년경에도 문명 굉장히 많이 발달을 해서 뭐가 있었어요? 가운데는 지구라트라고 신전이 있었고 성벽이 둘러져 있었어요. 우르크는 세계 최고의 도시였고 혁신의 요람이었다. 나중에 아카드가 우르크까지 먹어서 점령, 제국을 만들거든요. 근데 아카드가 우르크에 대한 문화를 받아들여. 왜? 너무나도 세련된 문화였거든. 그래서 물가에 거주하면 인구가 증가하고 농업이 발달하면 잉여 생산물이 생기죠. 그렇게 되면 의식주에는 문제가 없어. 그러면 뭘 해요? 성벽을 안전을 제공하죠. 그러면 성 안과 성 밖은 전혀 다른 차원의 문명이 돼요. 성 밖에서는 어떻게 계속 칼로 찔러 죽이면서 등에다 칼 꽂고 뺏어가지고 도망가죠. 그러면 그 도망가는 그 사회 안에서 교육이란 게 있을 수 있을까? 지금 우리처럼? 먹고 살기 바쁜데, 그죠? 그래서 밖은 굉장히 야만적인 세상이었고 안은 굉장히 세련된 교육을 하기 시작하고 예고도 갈 수 있어. 예고가 뭔지 알아?
그렇죠. 예체능 고등학교도 예술고등학교도 갈 수 있었어요. 그렇게 되면 종교가 발달을 하겠죠. 가운데 있는 신전은 가장 큰 주신이었고 그 주변에 있는 신들은 주변 신이에요. 그래서 신들이 한두 명이 아니어갖고 성 가운데 있는 신전이 가장 큰 신을 일컬었어요. 지금으로부터 몇천 년 전 얘기예요? 5,000년 전 얘기예요, 여러분. 안전과 직업이 보장됐고 의식주가 해결됐고 보석, 천문학, 달력이 발달했어요. 문자가 나왔어요. 그래서 세계 최초의 문자가 어디 문자라 그래? 여기 문자라고 하거든요. 취미와 특기, 예고에 입학이 가능했고 상하수도를 구분했어요. 그때 당시 5,000년 전에 건축법으로 깨끗한 도시 미관을 유지해야 된다라는 토판이 발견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해요. 우르크의 성벽 위로 도시를 둘러 걸어보라. 얼마나 놀라운 창조의 역사를 이렇게 이야기를 할 정도였어요. 자, 12장 1절 읽어보죠. 시작. 여러분, 그 세련된 도시에서 나오고 싶어요? 근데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자꾸 미세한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부모를 떠나 그곳으로부터 나오라. 여러분, 하나님 어떤 성품을 갖고 계신 분 같아요? 우리가 등 따시고 배부르면 질투나갖고 그거 못하고 열심히 노동시키려고 하는, 고대 시대에는 신들이 윗신 아래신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래신들이 노동을 했어. 그러다 보니까 신들이 파업을 한 거야. 민주노총을 만들어갖고 아, 우리 일 못하겠어요. 그러니까 높은 신들이 니네 대신 일할 수 있도록 누굴 만들었어? 사람을 만들었거든요. 신들의 피를 가지고. 근데 성경에서 그렇게 얘기하고 있나요? 신화와 성경이 똑같나요? 다르죠? 근데 왜 하나님은 마치 그런 것 같이 일 시키려고 야, 그런 등 따시고 배부른 곳으로부터 나와라 라고 얘기하시는 걸까? 신앙생활의 시작은요, 그 도시로부터, 그 세련된 도시로부터 나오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되어져요. 뉴요커 아브라함 형님이 강남 오빠 정도 됐거든요. 금수저는 아니어도 은수저 정도는 됐어요. 도시에서 행복하게 살았더래요. 이러고 끝났어요? 야만적이고 미개하고 교양 없는 곳. 하나님이 빠꾸를 시키는 거예요. 가난으로의 부르심, 세련된 문명으로부터 후퇴, 중심에서 어디로? 우리는 자꾸 중심으로 들어가려고 하죠. 바벨론으로. 근데 하나님은 그 바벨론으로부터 뭐 하라고 하세요? 외곽으로 나와라. 초대를 하고 계신 거예요. 다른 차원에서 뚫고 들어온 자꾸 미세한 음성이 우리에게 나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신 거예요. 읽어보죠. 시작.
신하의 그와 같은 노발대발하지 않고 그 경험을 그대로 받아들였다는 것이다.
누가 그러죠? 하나님은 여러분의 부모니까 해주고 싶은 거 다 해준다고. 근데 명심하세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경은 그 얘기를 하고 있지 않아요. 아브라함에게 음성이 들렸다. 너는 집과 친척과 부모와 성벽 들린 안전이 보장되는 도시를 떠나서 나와라. 그리고 그로부터 2000년 있다가 똑같은 음성이 들립니다. 요한에게 음성이 들렸다. 너는 탐하는 상품을 파는 사치한 도시를 떠나 나와라. 2000년 후에 하나님께서 소자에게 똑같은 음성을 주셨어요. 내가 너의 안전한 성벽이 되어줄 수 있어. 수메르의 뛰어난 문명보다 난 더 아름다운 것을 너에게 줄 수 있어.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아멘.
내가 너의 성벽이 되어줄 거야.
아멘.
너는 나를 신뢰할 수 있겠어? 거기서부터 나올 수 있겠니? 라고 하나님께서 저에게 음성을 주십니다. 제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는 이유는 뭐냐면 창세기 1장이 지금 현대과학에 맞게 역사적으로 맞았기 때문에 그게 신적 권위가 드러나서 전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에요. 제가 하나님을 믿는 이유는 지금도 살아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음성이 나에게 살아서 자꾸 미세한 음성으로 주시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고 있는 겁니다. 아마 이 음성은 지금도 하나님께서 여러분 마음 가운데 두드리시며 여러분의 창자를 그리고 여러분의 콩팥을 두드리시며 하나님께서 음성을 주실 거예요. 하나님 보호해 주실 수 있는 분이에요? 아니에요? 지금 보호하고 계세요. 근데 신기하죠? 하나님이 저 보호된 우르성에서 뭐 해라? 나와라! 라고 얘기하고 계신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안다면 왜 나오라고 할까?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금요일 날 올라가서 여러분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했습니다. 미세먼지 겁내 많았는데 가갖고 기도를 했어요. 가장 높은 곳에 가 백꽃마루에 올라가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하늘과 땅의 연결점이 어딘지 아세요? 가장 높은 산, 예루살렘이에요. 그래서 높은 곳에 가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셔요. 왜 산기도 해야 되는지 알겠죠? 나중에 크면 우리 전도사님이 산기도 쫓아갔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